그래서 연초에도 아마 많은 생각과 많은 걸 하면서 경기가 이러니까 선뜻 못 움직이셨어요.
음.
근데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올해 움직이시고 나면 올보다는 내년이 더 좋겠죠. 그럼 하반기에는 이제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면 자리에 앉은 자리에서도 내가 인정을 받는 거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화신당의 서유정입니다.
오늘은 2024년 하반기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닭띠분들은 좀 어떠한 성향과 성격 그리고 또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먼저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닭띠분들 상당히 파란만장하죠.
아,
<laughs> 스스로가 그냥 없앴는데도 잘 없습니다.
음,
<laughs> 파헤치는데도 잘 해칩니다.
음,
그래서 닭띠분들 나름은 성실하고 잘 하셨는데 또 배려가 상당히 좋습니다. 닭띠분들이.
아,
그리고 속이 좀 깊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죠.
음,
속이 깊은데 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닭띠분들 수고 많으셨는데 올 한 해 뭐 어쩌니 저쩌니 해도 뭐 닭띠분들 괜찮습니다.
음,
올해는 어떤 변화수가 너무 많다.
음,
아주 무궁무진하게 많을 것이다. 작은 내 마음에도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주변에도 변화를 일으키고 내가 새로운 데 이직을 할 수도 있고 또 새롭게 내가 뭔가를 할 수도 있고 시작하는 그런 한 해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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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연초에도 아마 많은 생각과 많은 걸 하면서 경기가 이러니까 선뜻 못 움직이셨어요.
음,
근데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음,
올해 움직이시고 나면 올보다는 내년이 더 좋겠죠. 그럼 하반기에는 이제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음,
그렇다면 자리에 앉은 자리에서도 내가 인정을 받는 거고 내가 뭔가를 해도 가정에서도 인정을 받는 그런 한 해가 되셨을 거예요.
음, 음. 아, 그럼 어쨌든 우리 닭띠분 선생님 되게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오셨다고 했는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가장 많이 힘들었던 거예요?
예. 열심히 살다가 갑자기 주춤하고 와르르 무너지고 뭐 집권하시는 분들 확 벌었다가 확 까먹고 뭐 장사를 하다가도 확 했다가 까먹고 이러신 분들 상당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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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닭띠분들은 차라리 공무원이나 월급쟁이 따박따박 하시면 큰 실수를 안 하세요. 근데 내 사업하기는 닭띠분들은 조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닭띠분들은 내가 강 크게 아무리 놀아도 이상하게 누군가 나를 등을 잘 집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직장생활 하는 게 가장 좋았었겠죠.
음,
그런 젊으신 분들은 직장생활 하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내 사업을 한다면 너무나 크게 하려고도 생각하시지 말라고 저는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닭띠분 선생님 하반기에 그래도 좋은 뜻 하나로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기대되는 부분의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으로 운기가 좀 가장 좀
이직하실 분은 이직하시고요. 내가 새롭게 뭔가를 이제 시험에 온 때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누군가한테 나서서 내가 뭔가 변화가 있다는 것 자체는 좋은 거잖아요.
음.
지금 내가 이럴까 저럴까 하고 요즘에 그런 분들 많잖아요.
음.
직장 잘 다니고 있는데 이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뭔가 변수가 들어왔으니까 내 마음의 평정을 잘 찾아서 변수를 주시는 것도 괜찮다. 어떤 매매 물건이 있다면 매매도 하셔라.
음.
내놓고 싶다면 내놓으셔라.
오. 오.
그러면은 어떤 변수가 있을 것이다. 그 대신 안 나가면 찾아오셔야 되겠죠. <laughs> 찾아오신다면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또 선택해 드릴 거예요.
아.
저 아니어도 다른 분한테도 가십시오.
음.
그렇다면은 아마 그런 일들이 해결이 하나씩 둘씩 될 거고요. 작년에 해결 안 됐던 부분들 지금 해결이 되는 그런 일입니다.
음. 음.
그렇지만 또 아주 좋기는 좋다고는 하지만은 그 속에 잘못하면 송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음. 음.
송사라고 하면 뭐죠? 고소고발.
그쵸.
그죠? 그런 일도 들어올 수 있고 관재를 끼고 있으니까 그거는 내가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어딘가에서 의논을 하시고 물어보신다면 잘 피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그럼 닭띠 선생님 보시기에 올해 하반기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에 운기 가장 좋아 보이나요?
8월, 10월, 11월 이렇습니다.
음. 어. 음.
그렇다면 더욱더 닭띠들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고 좋은 운때가 되겠죠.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어쨌든 오늘 닭띠분들 알아봤고 우리 닭띠분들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닭띠분들 새롭게 장사하시려고 했던 거는 조금 더 신중하시고요.
음.
또 내가 진급을 해야 되겠다, 뭔가 자리를 바꿔야 되겠다 하는 부분들은 기대해봐도 됩니다.
음.
그러면 기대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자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아주 어떤 귀인을 만나는 일도 있고 인연을 만나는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인연을 잘 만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